노기자카46엔 한주목할 멤버 있었어. 그녀는 항상 센터로 서고 싶었지. 멤버들 사이 인기 많았고 많은 팬들 사랑받았어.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녀는 더 큰 꿈 가지게 됐지. 그녀는 결국 그룹을 떠날 결심을 했어. 탈퇴 전 마지막 무대에서 센터 자리 차지하고 싶었어. 팬들 위해 최선을 다한 공연은 모두에게 감동을 줬지. 그녀의 희망은 늘 중심에 서서 빛나는 것이었어. 탈전이 기억되는 센터에서 빛났어. 팬들은 그녀 절정에 그녀는 연한 외자 센터.